들어오려 그러면 국회의장 허가가 있어야 되는 거 맞죠? 네. 국회의장이 허가를 언제 했습니까? 이번 특검이 지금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자, 본관 2층에 있는 원내대표실과 행정국에 강제로 영장을 집행해라. 해도 좋다. 진입해도 좋다라고 하는 그 허락을 국회의장이 언제 하셨습니까?
어제 국회의장님께서는 그 임의 제출 방식을 협의를 하도록 시간을 충분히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그래서 어제 저녁에 제 기억으로는 6시, 6시 반 정도까지 계속 협의를 했는데 국회의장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는 협의를 해서 임의 제출 방식으로 하라고 해서 협의를 계속했고 의견이 거의 상당 부분 의견을 좁혔고, 그런데 시간이 너무 늦어서 그러면 오늘은 정리하고 그럼 내일 다시 합시다 까지 제가 들었는데, 그런데 언제 갑자기 국회의장께서 4시쯤 공항으로 가가지고 중국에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제 갑자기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진입하라는 걸 사인을 하고 허락을 하셨는지 저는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언제 사인을 하셨습니까?
제가 이학영 부의장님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이상의 충분한 시간, 오늘 아침에 우리 면회실 쪽으로 왔다는 소리를 듣고 이것은 이제 협의를 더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협의를 하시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학영 부의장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그래서 오전 중으로 협의를 마치고 해라 이 말씀을 주셨고요. 그 이후 상황은 이겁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을 넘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그것을 문을 열었습니다. 예.
의장님이 언제 허락을 하신 겁니까?